안녕하십니까, 삼아완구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대구 이벤트 했죠. 마스크 다섯 개하고 저기 엔티원 이 점 영 보내드린다고 댓글을 달아주셨고요. 총 여덟 분이 달아주셨어요, 댓글을. 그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지금 추첨자가 나왔고요. 예, 제가 지금 오전에 사무실 잠깐 나왔다가 집에 가서 처대랑 영상을 찍고 그리고 다시 지금 사무실에 나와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당첨된 분한테는 월요일날 발송을 할 예정이고요. 아마 별일 없으면 화요일이나 수요일 좀 받게 되시겠죠. 지금 뭐 뉴스를 보니까 사태가 뭐 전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, 대구 경북 지역이 제일 확진자가 많죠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따로 할, 할 말이 있겠습니까? 근데 저기 좀 제가 좀 능력이 더 되면 더 좀 풍족하게 좀 어떻게 뭐 마스크라도 더 드릴 수 있을 텐데 그런 능력이 안 돼가지고 뭐 그렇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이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. 제 딸이랑 찍은 영상은 이제부터 이어집니다. 오늘은 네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요. 예, 건강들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삼아완구입니다. 오늘은 대구 이벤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김명재님, 이 번 장호주님, 삼 번 이종민님, 사 번 권정우님, 오 번 김종도님, 육 번 손민현님, 칠 번 박진현님, 팔 번 엄태훈님입니다. 총 여덟 분이 응모를 하셨고요. 돌려보겠습니다.
팔 번?
팔 번 엄태훈님 당첨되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